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하십니다. 이 본문 외에 마태복음 9장에도 나오고 또 누가복음 5장에도 나오고 똑같은 말씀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중풍병자를 고치기 전에 마가복음 1장 45절에 보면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과 동떨어진 곳에 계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예수님은 조용히 여기에 대해서 누가복음 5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는 분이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모든 일을 다 이루실 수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쉬지 아니하셨어요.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은 기도 가운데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게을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소멸하는 불신앙의 행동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 지역으로 갔습니다. 아니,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가버나 지역으로 가신 거예요. 가버나 지역으로 가셨는데 베드로와 안드레 집으로 가셨습니다. 그 집, 예수님 집이 아니라 베드로와 안드레 집입니다. 그 집으로 가셔서 안식일 날 말씀을 전하시는 겁니다. 사도여 왕이여 선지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주일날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갈릴리에 가셨던 예수님이 다시 가버나움에 오시니까 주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근데 거기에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친구 4명이 이 친구를 들것에 메고 예수님께 보이기만 하면 치료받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들것에 매어서 중풍병으로 앓는 친구를 데리고 갔는데 사람들로 윤신을 이루자 도저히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 그 친구들은 예수님이 계신 그곳의 천장, 지붕을 뜯었다. 예, 지붕을 뜯었다. 맞나요? 뚫었다. 예, 걷어냈다. 그리고 거기에 들것을 달아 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지붕은 그렇게 쉽게 뜯길 수 있는 그런 지붕입니다. 계단을 만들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비가 자주 안 오기 때문에 지붕을 그렇게 우리 건축 처럼 그렇게 견고하게 해놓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뜯으면 뜯기는 그런 지붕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신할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지만 그 친구들은 그 지붕을 뜯어냈습니다. 우리 친구를 고칠 수 있는 예수님밖에 없다. 우리 친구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어요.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헌법이 있고 여러 가지 조례가 있고 지방의 의회 법이 있지만은 혼돈이 오고 충돌이 생기면 그 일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법은 하나님 법밖에 없어요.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은요, 모든 것이 풀립니다. 성경이 답입니다. 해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해결자가 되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강론하고 계실 때 예수님 앞에 들것이 내려오니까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셨어요. 예수님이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대단한 거죠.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인자야, 아주 작은 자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주 작은 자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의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중풍병자의 죄를 사해 주셔서 내 죄사함을 사함 받았느니라. 아니, 중풍병자는 환자인데 침상을 들고 가는 것보다 내 죄사함을 사함 받았느니라 얼마나 쉬워요. 내 죄를 사함 받았느니라 말씀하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밖에 없네. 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게 해주실 분이 예수님밖에 없네. 정한 피로 나를 정하게 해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네. 복의 근원 되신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우리 무리들이 장애물이 있는데 네 가지로 말씀을 나눕니다. 축복의 장애가 될 수가 있고 신앙의 장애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장애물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물리쳐야 돼요. 첫 번째로 기도하지 않는 영혼의 장애물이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그냥 일단 장애물의 첫째 조건이에요. 야고보 4장 2절에 보니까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너희가 얻지 못하면 뭐냐? 기도하지 않는 거라는 거지요. 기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기도의 무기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고 은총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않는 영혼이 축복의 장애물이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용서해야 되는데도 용서하지 않았어요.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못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계속적으로 외쳤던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빌라도 뜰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방인의 뜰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들은 바깥에서 계속 빌라도를 독촉하는데 유대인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용서하지 않았어요. 용서하지 않는 게 이게 장애물이에요, 장애물. 여러분 힘들죠? 용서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은혜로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승리의 삶을 살아가요. 세 번째로 헐뜯기 좋아하는 영혼이 축복의 장애물입니다. 정치인들을 보면 헐뜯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내일이면 적이 돼서 서로가 헐뜯어요. 보좌관들이 모시고 있었는데 그 사람을 헐뜯어요. 어제 오늘의 아군이 내일에는 적이 된단 말이에요. 적. 서로 모함하고 그런 일로 인하여 서로 마음의 상처를 받고 좋은 정치를 펼 수가 없는 걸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헐뜯어요. 그러지 말아야 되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기 때문에 그러지 말아야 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아야 되잖아요. 내가 성도이기 때문에 그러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헐뜯어요. 헐뜯어. 만나면 왜 그렇게 헐뜯는지 몰라요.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은혜의 시대입니다. 은혜 받은 자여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는데 헐뜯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D.L. 무디 목사님이 설교를 마치고 내려왔어요. 근데 어떠한 성도님이 선생님 찾아왔어요. D.L. 무디를 찾아왔어요. 그동안에 내가 여기를 찾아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D.L. 무디 목사님 설교하는데 나하고 차이가 많이 납디다. 그러면서 38가지를 메모를 해왔더래요. 그러면서 질문을 하더래요. 그러느냐고. 내가 38가지밖에 안 틀렸냐고. 나는 더 틀린 줄 알았는데, 더 많이 틀린 줄 알았는데. 그러면서 알았노라고. 알았다고. 훨씬 더 많이 틀린 줄 알았는데 이제는 38가지도 틀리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그러면서 그 젊은이를 돌려보냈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영락교회를 최대 섬겼던 한경직 목사님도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언젠가 그 교회에 장로님 몇 분이 들어와서 목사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12가지 제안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냐고. 내가 미안하다고. 이 12가지 제안밖에 없었냐고. 다른 거 말씀하시라고. 이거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고맙다고. 내가 목회를 오랫동안 했지만 이 12가지밖에 없느냐고. 이 제안을 내가 꼭 들어주겠다고. 그러면서 그 제안을 들어드리고 목사님도 소망을 갖고 더 열심히 사역에 전념했다라는 그런 일화가 아주 유명합니다. 과학적인 통계에 따르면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사고의 77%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3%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긍정의 힘으로 살아가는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넌 할 수 있어 하면 돼. 해보자. 할 수 있어. 기도하면 돼. 이렇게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바꾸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탐욕스러운 영혼이 축복의 장애물이 된다는 겁니다. 탐욕스러운 영혼 절대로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말합니다. 탐욕에 대하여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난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뉴스에 보면 대장동 사건입니다. 일만하게 뿌리가 됐어요. 그리고 그 근심이 지금 대상자들에게 지금 큰 고통으로 찌르고 있어요. 거기만 있나요? 여기 동두천에도 저기 놀자숲에 가보면은 뭐 여기가 동두천의 대장동이라고 누가 그러던데 281억 원을 들여가지고 조그마하게 놀자숲을 만들었는데 의원들이 막 이러세요. 어떻게 그 돈이 여기에 들어갔냐? 들어간 흔적이 안 보이는데 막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걸 봤어요. 여기만 있나요? 전국에 지금 제2의 대장동들이 얼마나 불거져 있는지 몰라요. 탐욕이 있어서 그래요. 탐욕이. 기관서 하나 짓는 데만 해도 막 돈이 부풀려져 있고, 관공서 하나만 뭘 짓는데도 부풀려져 있고, 탐욕에 들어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이 탐욕 영혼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세요.
구약 성경을 보니까 탐심으로 망한 대표적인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공불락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잖아요. 아주 견고하고 아주 어려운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어요. 그리고 가다 보니까 아이성을 만났는데 아이성은 여리고성의 반도 안 돼요. 자그마합니다. 그래서 첩자를 들여보냈어요. 첩자를 들여보니까 아이성은 성도 작고 이길 수가 있겠다 싶었나 봐요. 그래서 3,000명이면 됩니다. 3,000명으로 저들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3,000명을 올려보냈더니 박살나가지고 돌아왔어요. 졌어요, 졌어요. 근데 왜 졌느냐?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을 때에 전리품을 취했는데 하나님을 다 경외하는 쪽으로 드렸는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금 50돈 나가는 거, 전리품, 빛나는 겉옷 한 벌, 뭐 이런 것들 몇 가지를 숨겨가지고 하나님이 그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쉽게 점령할 수 있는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느 지파가 이런 죄를 지었나 제비를 뽑았는데 아간이 제비를 뽑힌 거예요. 제비에. 그래야 처형당하잖아요. 그렇게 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아이성을 공격하는데 이제는 아이성 옆에다가 3만 명의 군대를 숨겨놔요. 저녁에 3만 명의 군대를 숨겨놓고 다시 아이성을 막 침공하려고 하는데 쟤네들이 아, 쳐들어오겠다, 저들이 침공했다라고 성문을 열고 나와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막 도망갑니다. 막 도망가요. 성문에서 군대들이 다 빠져나왔어요. 그때 숨어있던 3만 명이 다시 아이성으로 들어가서 아이성의 잔당들을 다 치고 불을 지르고 어떻게 해요? 저 들판에 나가서 보니까 성을 완전히 불태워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 안에 있던 3만 명이 다시 나와가지고 들여있던 아이성의 군대들을 막 다 쳐서 전멸을 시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는 3,000명으로 갔지만 하나님이 지게 하셨고 아간을 쳐 죽이고 회개하고 다시 쳐들어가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탐욕스러운 아간이 있었어요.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200세겔과 50세겔 되는 금덩어리 그거 하나 훔쳤는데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탐욕, 이 나라의 이 탐욕이 멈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엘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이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탐심은 바닥이 보이지 않는 구덩이이며 아무리 채워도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으로 하여금 소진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없는 사람은 그냥 탐심 가질 어떤 생각도 못하는데 있는 사람들이 다 탐심을 가지고 있어요. 탐심을. 대부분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대부분 권세 있고 정치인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우리 몸에 12만 킬로가 되는 혈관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12만 킬로. 지구를 두 바퀴 반 돌 수 있는 혈관이 우리 몸에 있어요. 그 얘기만 들어도 나는 신기해요. 야, 170밖에 안 되는 이 키인데, 75kg밖에 안 나가는 이 키인데, 체중인데 어떻게 혈관이 지구 두 바퀴 반을 도나? 어떻게 이게 12만 킬로가 되지? 의아해, 의아해. 그런데 여기서 심장에서, 간에서 피가 만들어져서 허벅지에서 피가 만들어져서 심장으로 보내. 좌심방, 우심방에서 펌프질을 막 해요. 1분에 한 번을 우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 혈관이 돈다고 그랬잖아요. 펌프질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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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펌프질 하니까. 모세혈관, 머리나 어디 모세혈관이 막히면 실보다 더 가느다란 모세혈관, 말초신경, 말초혈관이 막히면 어떻게 돼요? 피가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병이 생기는 거예요. 병이. 혈관이 순환이 잘 돼야만이 병이 생기지 않는다. 뇌출혈도 치매도 마찬가지. 어딘가가 모세혈관이, 이 미세혈관이 어딘가가 형통하지 않고 뚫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치매가 오는 거고 뇌출혈이 생기고 뇌혈관이 질환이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길 바랍니다. 그냥 다 뚫리고 열리고 풀리고 해결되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 삶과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